요즘 젊은 층 사이에 유행하고 있는 알코올이 포함된 에너지 드링크가 1급 마약류에 버금갈 정도로 뇌에는 해롭다고 합니다. 일부 주에서는 이미 판매가 금지됐지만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아직도 특별한 규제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인 젊은 층들이 즐겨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 칵테일. 에너지 드링크와 알코올을 따로 섞어 마실 필요가 없어 특히 인기입니다.
원래 술을 잘 마시지 않는데 그 에너지 드링크 안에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음료들을 종종 마시긴 해요. 왜냐면 맛도 있고 힘도 나고 그리고 취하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최근 에너지 드링크 칵테일이 뇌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퍼듀대학교 화학의학과 연구팀은 에너지 드링크 칵테일을 마시는 경우 뇌에 코케인과 같은 1급 마약을 흡입한 것과 비슷한 작용을 일으킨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에게는 특히 더 치명적입니다. 청소년이 에너지 드링크 칵테일을 마시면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이 쉽게 된다는 겁니다.
Et cetera, the energy drink names that we all know that have in the cans. Alcohol.
연구팀은 중독 성향은 성인이 되어서도 복구하기 힘들다고 강조했습니다.
It equals a six-pack of beer as well as two Red Bull energy drinks.
대표적인 에너지 드링크 칵테일 브랜드인 포로코의 경우 미시건과 뉴욕 등 총 5개 주에서 이미 판매가 금지됐지만 캘리포니아주는 현재 특별한 규제 장치가 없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